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새해 들어 처음 인사드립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생 독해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대나무가 자랄 때 중간에 마디가 형성되는 시기는 유난히 더디다. 그러나 그 마디들이 없다면 그렇게 가늘기만 한 나무가 그렇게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 남들에게 뒤처짐을 불안해하지 말고 순간의 멈춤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의 성장을 기다려줄 수 있는 인내와 의지, 자존감이란 그렇게 스스로를 믿어주는 것이다. 네, 참 마음에 와닿는 내용입니다. 스스로의 성장을 기다려줄 수 있는 인내와 의지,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순간의 멈춤과 속도에 민감하기보다는요, 삶의 방향에 초점을 맞춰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남들과 똑같이 걸어가기보다는요, 나만의 속도와 방향을 유지하면서 지치지 않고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Bravo My Life 매주 토요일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이 시간 그 시간을 놓쳐서 못 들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검색창에서 고선미 브라보나 서울메디컬그룹 한경모를 검색하시면 지금까지의 인터뷰 내용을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서울 메디컬 그룹의 내과 전문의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올해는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자, 올해 이제 새로운 시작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또 기분이 또 남다른데요.
네. 네, 새롭죠.
<laughs> 네.
네, 우리가 희망차게 또 한 해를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실패를 과거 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마다 새로운 해를 떠오르게 하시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아침마다 새해를, 새로운 해를 맞이하지만 또 일 년에 한 번씩은 또 특별한 의미에서의 새로운 해가 또 떠오릅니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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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로운 해가 밝았습니다. <laughs>
올해 밝은 빛이 태양이 떠올라서 우리가 희망차게 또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을 기원하면서 어, 새해 축복이라는 주제로 어, 우리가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복에 대해서 <laughs> 저희가 예, 예, 예.
와. 네. <laughs> 새해니까요. 축복 많이 해주세요. 네, 축복의 메시지, 희망의 메시지 <laughs> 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도 있지만 참 안 보이더라도 실제가 있다.
음.
그리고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게 있지만 또 영원한 것도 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참다운 거, 그 복도 참된 복, 네, 그런 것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이것은 아주 놀라운 전화위복의 그런 기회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참다운 축복의 실제가 무엇인가? 예, 실제라는 말 제가 좋아하잖아요.
음흠. 네.
<laughs> 실제는 참되고도 영원한 거.
<laughs> 아하.
예, 그것이 실제인데, 그러니까 축복에도 실제가 있다는 거죠. 또 실제 축복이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죠.
음. 네, 참다운 축복의 실체, 참되고 영원한 거.
예, 예. 영원한 거. 네.
예.
그러니까 뭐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것은 뭐 그것도 축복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영원한 축복이 있다는 거죠.
참 중요하죠.
네, 그런 데서 얘기해 보고 싶은 거죠.
네.
이제 우리가 인간의 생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또 인간의 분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분복.
음.
분복이란 말을 우리가 많이 쓰던가요? 분복. 이 분은 어, 어, 나누는 거죠.
분복.
나누는 거. 복은 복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회사에 내가 어떤 배당, 쉐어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것이 나의 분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나의 해당 그 쉐어예요. 어, 포션, 분깃이란 말이죠.
어허.
예, 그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적인 그런 복을 받는 데 있어서도 나의 부-, 받는 부분, 나의 분복이라는 게 있죠, 사람마다.
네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참 복을 타고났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어, 그 사람이 그, 그 인간적인 분복이라고 말할 수 있죠. 또 생명도 마찬가지로 인간 생명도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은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게 사는 그런 생명이 강한 사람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분도 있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인간 생명은 이제 건강하고 장수하는 것과 관계된다면 또 인간의 분복은 주로 이제 재복이라든가 <laughs> 그런, 그런 재물, 기업, 네, 그런 것과 관계가 있겠죠.
네. 음. 네네네.
어쨌든 우리가 생명만 있고 분복이 없대도 안 되고 또 생명은 또 길어서 오래 살아도 분복이 전혀 없어도 안 되겠죠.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러한 그 인간적인 생명도 유한하다는 거죠.
네.
아무리 건강 오래 살아도 우리는 이제 유한할 수밖에 없고 또 아무리 많은 분복을 받았더라도 또 그것도 우리가 인간 생명이 다하는 순간에 다 놓고 갈 수밖에 없고 또 그 분복 자체를 또 지키기도 쉽지 않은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는 한계가 있고 유한하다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시니어 분들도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젊은 사람보다는 더 그런 걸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 은퇴를 준비한다고 할 적에도 다른 사람보다 뭐 재산이라든가 모든 걸 다 준비해 놔갖고 이제는 좀 편하게 살 수 있겠구나.
네.
이제 그런 것이 필요한 거지만 그렇다 한더라도 또 그렇지 못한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그것도 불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더 그렇게 <laughs> 하는 것이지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냐. 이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아하.
예, 그런 면에서 예, 이제 우리가 복에 대해 말할 적에 사실은 모든 복은 하나님께서 온다고 봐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 그렇습니다. 네, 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시작하고 우리가 만든 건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일반적인 축복과 특수한 축복으로 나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인 축복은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나 선인이나 골고루 해도 비춰주시고 비도 내립니다. 그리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원칙도 있어요. 우리가 어, 열심히 일해서 많은 것을 거둘 수 있, 도 있죠.
네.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다 허락하십니다.
음.
예, 그것이 일반적인 축복이죠. 모든 사람이 다 받는 축복이에요.
네.
그리고 타고날 때부터 왜 은수저를 타고난다는 <laughs> 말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
예, 그렇게 좋게 또 하나님이 주신 어떤 인간적인 분복, 이것도 다 결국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오지만 사실은 특수한 축복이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축복은 일반적인 축복은 물론이지만 그것이 아니지라도 특수한 축복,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분복이 되는 이제 그러한 축복을 하나님은 주시길 원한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생명과 분복의 문제를 생각해 봤는데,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가 오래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신년이라는 거 기억나시죠?
음.
신년?
네, 새해 작년에도 희년의 축복을 말씀해 주셨지요.
네. 예, 한번 얘기했죠. 그 신년이 영어로 주빌리인데 그때 우리 고선미 씨가 또 찾아보셨죠.
주빌리의 축복.
그래갖고 그 신년이란 말 자체가 복된 해다.
네.
<laughs> 그런 걸 찾아내셨어요.
<laughs> 그리고 예, 복된 해.
그것도 복자가 들어가요. 복된 해예요. 새해인데 이제 복된 해를 신년이라고 하지요.
음.
예, 그래서 그 의미는 워낙에 그 은나팔이라는 뜻도 있다 그랬죠. 그 주빌리란 말의 뜻에.
네.
예, 그것이 그러니까 복된 소식을 전하는 그런 은나팔을 부는 거.
네.
그러니까 신년이라는 것은 구약성경 레위기에 나오는 오십 년마다 돌아오는 그런 해예요.
음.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절기로 명절로 지키는 거예요.
어.
근데 그때 그렇게 시작되기 전에 이제 은나팔을 빰빰빰 부르죠. 이제 이런 신년해가 다가오고 있다.
네.
기쁜 해가 다가오고 있다. 복된 해가. 그러면서 이제 일 년을 갖다가 다 이렇게 절기로 누리는 것이 신년입니다.
네.
네. 올해 한 해가 우리 모두에게 많은 분들에게 참다운 정말 신년이 된 복된 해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아멘.
네. 근데 그 신년의 의미는 어, 자세히 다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사실은 뭔가 해방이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자기의 기업이 다 있었어요. 아까 말한 분복을 다 받, 땅을 다 할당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하지만 그 땅을 다 팔아먹고 자기 자신도 팔려갔을지라도 그 해가 돌아오면 하나님의 율법에 의해서 다 해방이 되는 거예요.
갇힌 데서 해방되고 그 다음에는 돌아갑니다. 어디로 돌아가냐 하면 자기 기업으로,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건 아무리 많은 빚을 지고 팔아먹었더라도 오십 년만 그, 그 해가 돌아오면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자기 권리를 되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분복 기업과 가족을 소유를 돌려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고 이제 그러는 거죠.
네.
그것이 바로 희년이었는데 사실은 이것이 에, 구약에 나와 있는 그런 절기의 말씀이지만 이제 누가복음에는 주님께서 처음에 나오셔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에, 회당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사야서 말씀을 피시면서 주님이 선포하셨죠.
네.
뭐라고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주님의 영께서 나에게 임하시니 이것은 나에게 기름 부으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포로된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에게 시력의 회복을 선포하고 억눌린 이들에게 자유를 주며 그다음에 주님께서 사람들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희년의 해를 선포하기 위하여 위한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희년의 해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러분들이 이 말을 듣는 가운데 이 말이 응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바로 희년의 실제라는 거죠.
아멘. 음.
그러니까 그분이 오셨을 적에 희년이 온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가난한 자들, 포로된 이들, 눈먼 이들, 억눌린 이들에게 자유와 좋은 복된 소식과 해방과 시력의 해, 눈을 뜨게 하는 빛을 회복하는 이런 것을 하시겠다는 거죠.
어허.
이게 희년의 의미, 의미입니다.
어, 희년의 축복의 메시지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것이 그야말로 복된 소식이죠. 복된 해입니다.
네. 그 몇 장이라고 하셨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복음 사 장 십팔 절.
이사야에서는 똑같은 말씀을 주님이 인용하신 거예요.
네.
예, 사실은 이 희년은 사실은 이미 선포됐고 이미 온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지난 이천 년에 이런 은혜 시대, 교회 시대가 바로 희년의 시대예요. 그리고 일 년을 절기로 완전히 지킨다는 얘기는 그 절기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히 누리는 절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이미 이 땅에서 희년이 시작된 거예요. 우리가 희년의 절기를 잔치를 누리면서 영원 안에서 우리가 절기를 누린다는 의미가 있는 거죠.
이 놀라운 축복을 축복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laughs> 어, 그런 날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그리고 특별히 아직까지 이 희년을 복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분이라면 우리가 why not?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겨봅니다. 예. 네.
네, 우리가 정말 이런 영원한 우리가 누리는 잔치, 그 자, 내 소유를 돌려받은 거예요.
음. 네.
내 권리를 돌려받고 그다음에 나의 가족에게 돌아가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가족에게 돌아가서 우리가 영원히 잔치를 누리고 함께 교제하는, 그 우리는 엉, 얽매인 데서 풀려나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우리 인간은 사실은 죄와 사망이 우리의 숙명이다.
네.
그러니까 죄로부터 또 풀려나고 그다음에 사망으로부터 또 풀려나서 우리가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기업으로 우리의 분복으로 돌아가는 이제 그것이 신년이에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모든 분들이 예, 이거 정말 너무나 얼마나 기뻐해야 되는 소식인지 몰라요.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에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새해에 이런 말씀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누림도 좀 잠깐 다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요. 누림이라는 사실은 우리 사람에게는 누림이 꼭 필요해요.
그렇죠.
어떤 누림이든지.
음.
근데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도 신체적인 누림이 꼭 필요하죠. 우리가 먹고 마셔야 되고 몸도 보호해주고 이런, 이런 다 누림이 필요해요.
네.
하지만 우리 인간은 그것만이 아니라 혼적인 누림도 필요하다는 걸 잘 알죠. 그래서 우리가 책도 보고 예술과 문학과 음악과 이런 모든 정신적인 이런 누림도 꼭 필요한 거죠. 근데 사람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람 안에는 영이라는 것이 있어서 영적인 누림도 꼭 필요하다는 거죠. 가장 깊은 영의 누림과 만족을 얻었을 적에 사실은 그 만족과 누림은 우리 혼과 몸에, 몸에까지 퍼져나가는 거예요.
네.
하지만 단지 혼과 몸의 누림만을 우리가 얻는다면 우리 진짜 우리의 필요, 우리 영 안에 깊은 우리의 누림은 얻지 못한다는 거죠. 그것은 실제적인 축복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림을 얻되 우리가 세상의 누림을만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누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 된다는 거죠. 네.
영적인 누림이 없으면 배고파요. <laughs> 갈급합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도 우리가 팔복이라는 것도 기억나시죠?
네네네.
네, 그래서 여덟 가지 복을 얘기했는데 첫 번째 복이 뭐냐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말씀. 첫 번째에서 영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성경, 개역 성경에도 마음, 마음이 가난한 심령 뭐 그렇게 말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예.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이것이 영 안에서입니다. 이게 원어의 뜻이.
어, 심령이 영이라는.
아, 심령은 이제 거기는 하트하고 어, 이제 스피릿 두 개 다 했는데 그런 말은 없고 영어에도 그냥 스피릿이야, 심플하게.
마음심, 마음하고 영, 스피릿. 예. 어, 영어 사전에 그렇게 나와 있나요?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하는 정확한 해석은 성령이 아니에요.
어,
여기, 여기 영은 사람의 영 안에서 아까 말한 우리 가장 깊은 우리 사람의 영 안에서 그러니까 조그만 소문자 스피릿이죠. 우리 사람의 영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네.
왜냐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영 안에서 가난하다는 것은 우리가 겸손한 것이고 또 자족하지 않는 것이고 비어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다 은퇴가 준비돼 있어.
음.
어, 뭐 돈과 모든 게 다 준비돼 있기 때문에 다른 필요는 없어. 이렇게 많이 생각한다면 그것은 영 안에서 부유한 거죠.
네.
가난한 게 아닙니다.
겸손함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겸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 안에 사실은 참다운 누림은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데 우리가 그게 비어, 비우, 비운다는 거죠.
어허. 네. 네. 아하.
겸손하게.
예예.
그래서 그렇게 그런 마음의 자세가 돼 있는 사람, 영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참다운 복이 있다는 거예요.
복이 있나니. 음.
왜냐?
아하.
참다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분 우리 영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참되게 축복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참되운 만족과 영원한 우리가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에, 전에도 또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또 우리가 한번 초대를 또 해보려 그래요. 우리가 사실은 설날이라는 거는 명절 절기 아닙니까?
그렇죠.
잔칫날입니다.
예.
아, 우리가 한국에서도 며칠 동안 계속 잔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럼 우리가 상에 초대한다 그럴 적에 이 상은 절기, 잔치상을 말하는 거죠. 잔치에 초대하는 것이고 절기에 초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사실은 다 초대를 받았어요.
음.
우리가 세상 잔치는 지나고 나면 더, 더 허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이 잔치는 그런 잔치가 아니죠. 이것은 이 시간 안에서 이 땅을 지나면서 우리가 이미 잔치를 시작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신년을 시작하는 겁니다. 해방감과 우리의 가족과 하나님께 돌아가서 우리가 기뻐 찬양하며 우리가 만족과 누림을 영 안에서 얻는 거죠. 네. 그렇지만 이러한 잔치는 영원히 계속되는 그러한 잔치는 우리가 다 초대를 받는다는 거죠.
네.
이 절기 안에서. 네. 근데 이 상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상은 풍성해야겠죠.
그렇죠.
예, 아주 풍성한 잔치상이니까.
잔치상이니까요. <laughs> 네.
근데 여기에 지금 하나의 떡과 하나의 잔이 놓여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떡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상징할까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죠.
예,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요한복음에 특별히 말씀하시죠.
말씀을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생명의 떡이다. 약간 노골적으로 <laughs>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네.
네. 그래서 이 떡을 하늘에서 내려온 산, 살아있는 떡이라는 말씀도 하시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떡은 생, 생명을 상징하고 바로 생명의 떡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죠.
네.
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누구든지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누가 이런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믿을 수 있습니까? 누가 어느 인간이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분명히 누구든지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떡은 생명인데 이 생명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헬라 말로는 원어의 성경 원어에서는 조에의 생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조에.
조의 생명.
예, 조의 생명은 우리 물질적 생물학적인 biologic한 거와 다르고 우리 정신적인 생명하고 달라요. 이 생명은 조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생을 주노로 할 때 바로 이 생명이죠. 근데 이 생명은 사실은 피조가 되지 않은 생명이에요.
어허.
우리 모든 생명은 동물의 생명, 사람의 생명, 인간 생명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생명이지, 아니 창조하신 생명이죠. 근데 이 우리가 말하는 조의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 자신의 생명이기 때문에 피조가 되지 않은 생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파괴되지 않는 생명입니다.
음.
그것을 이해하셔야 돼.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예, 그분이 창조했는데 자신의, 하나님 자신이 생명이신데 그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는 생명이, 예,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 주는 영생의 생명이, 생명의 떡이 하나님 자신의 피조되지 않고 파괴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생의 축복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얼마나 쉽게 또 죽으려면 죽을 수 있습니까? 유한해요. 백세를 못 넘겨요. 하지만 이 생명은 파괴되지 않고 영원한 피조되지 않는 하나님 자신의 생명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아멘.
그걸 액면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조의 생명이라는 거죠.
어허.
그런 이 생명을 꼭 받아야겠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잔은 뭘 상징할까요? 잔.
잔?
예, 떡과 잔이 놓여 있는데 잔.
잔도 분깃인가요?
예, 맞습니다. <laughs> 예, 분깃이죠.
<laughs>
바로 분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축복의 분깃이에요. 아까 분복이라는 말씀드렸죠.
음. 그렇죠.
우리, 우리의 포션, 우리가 할당돼 받는, 우리가 누리는 분깃, 우리의 영원한 분깃이죠. 축복의 분깃입니다. 예.
음.
이것을 우리가 아, 차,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에 초대받아서, 이 잔치에 초대받아서 나올 적에 우리는 어떤 것을 참여하고 어떤 걸 누리는 거냐 이거죠.
네. 네.
우리가 떡에 참여하고 잔에 참여해서 먹고 마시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떡을 먹을 적에 우리는 그런 영원한 생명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이 잔을 마시는 것은 우리가 영원한 기업을 또한 받아들이고 누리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여기서 예, 예, 예.
굉장한 축복이에요. 예.
예, 근데 여기서 그 기업에 대해서 이 축복 분깃에 대해서 좀 설명이 필요해요.
네.
왜냐하면 사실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을 적에 아담을 생명나무 앞에 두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의도는 사실은 그분 자신을 사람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분깃으로 주시기를 원했던 거죠.
네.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 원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많은 자녀가 있으면 그 아버지의 기업 아닙니까? 자녀들이.
그렇죠.
마찬가지로 사람을 그분의 기업으로 삼기 원했고, 또 사람에게는 그 어떤 아들에게는 부자 아버지가 참 기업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자신을 사람에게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아담, 아담이 타락했죠. 아담 타락하에 우리가 굉장히 좋은 걸 잃었습니다. 알고 보면. 뭘 잃었냐면 우리의 기업이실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렇죠. 생명을 잃었죠. 네.
또 하나님도 잃어버리셨어요.
음.
자신의 기업인 우리를 잃어버리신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상호 <laughs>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딴 데 속하게 된 거죠.
그렇지만 잔치에 참여해서 이 떡과 잔에 참여할 수 있을 적에 우리는 다시 이런 놀라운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기업을 돌려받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통해서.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다시 기업이 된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겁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거죠.
음.
이것이 기업의 의미예요.
네.
근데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 기업을 받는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모든 걸 포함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필요한 뭐 재화, <laughs> 돈, 건강, 뭐 하나하나 그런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지만 그런 모든 걸 포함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다는 거라니까요. 상상할 수가 없는 겁니다. 생명도 놀라운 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무한대를 말했잖아요. 무한하다는 거, 영원하다는 거.
내 생각으로 자꾸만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측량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헤아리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네요.
예, 예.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생명은 무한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 자신의 생명이고 우리가 또 되찾는 기업은 하나님 자신의 영원하고 무한한 그런 기업이에요.
예. 어허. 네. 음.
그러니까 평생 쓰고도 쓸 수가 없는 그런 기업이에요. 우리가 받은 우리의 재산은 말하자면 예, 생명도 그러한 생명이고 이런 것을 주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네. 아멘.
예, 그러면서 이제 이 그러니까 이 상에는 이 잔치에는 삼자가 있습니다. 쓰리 파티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스도가 있고 우리들이 있습니다.
네. 아하.
예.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잔을 새 언약의 잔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피는 사실 새 언약의 피지요. 또 구속의 피라고 합니다. 예. 구속이란 말도 또 우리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pay the price, 값을 지불하고 다시 사오는 것, 돌리는 것이 바로 구속의 의미죠.
그렇죠.
근데 그 구속은 누가 이루셨냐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시는 대가를 지불함으로 우리를 구속하신 거예요.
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 언약을 통해서 그것을 언약이라는 건 계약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너무나 확실하게 우리하고 권리 증서를 주시면서 계약을 맺은 거, 언약을 하신 겁니다. 피로 맺은 언약이에요.
네.
예, 그러니 얼마나 틀림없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언약이라는 말 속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분은 한번 말하시면 꼭 지키는 분이지만 우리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하고 묶였습니다. 계약으로. 그래서 그분과 우리가 사랑으로 묶였죠. 또 계약으로 묶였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우리 권리 증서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이 생명과 기업은 어떤 면에서는 권리입니다. 이제는.
어허.
그거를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우리가 권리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계약을 하게 되면 내가 계약 기간 동안에 권리가 있습니다. 계약에 나와 있는 내용에 대해서.
감히 그렇게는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게 그렇습니다. 그것이 믿음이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지 우리가 아예 그건 양 싫어요, 뭐 사양 이게 아닙니다.
<laughs> 네. 어허. <laughs> 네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리 증서예요. 그것이 새 언약이죠.
아멘.
또 주님께서는 그걸 치르주기 위해서 너무너무 큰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음. 네.
그 대가가 무엇일까요? 피의 대가.
음.
자신이 죽음으로써 가장 그, 예, 우리에게 생명과 기업을 돌려주시기 위해서, 그러고 나서 우리가 하는 것은 단지 감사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생명을 주셨죠. 네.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생명과 분복을 우리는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들이는 것뿐이에요.
아멘.
우리는. 그리고 누리는 거죠. 영혼 안에서.
음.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와, 그 큰 사랑을 받고도 자존감 없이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예. 예, 정말 맞습니다. 그래서 새해 우리가 이러한 것을 깨닫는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고 이미 주신 그러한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예. 음. 네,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네, 한 가지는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님께 그 성경에 보면 그 잔이 이제 그것이 저주의 잔, 진노의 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는 축복의 잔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주님께서 요한복음에 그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잡으러 왔어요. 가룟 유다와 함께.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죽음으로 가는 우리를 대신해서 죽는 이것이 아버지가 주신 잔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이런 축복의 잔, 분깃을 누릴 수 있기 위해서 그분께서 대가를 지불한 것이 진노의 잔을 그분이 마시셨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어, 드려진 그분에 대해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저는 물처럼 쏟아졌고 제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제 마음은 밀랍같이 되어 제 안에서 녹아내렸습니다. 이것은 어린 양은 불에 태워지는 심판이거든요. 그러니까 불, 불 심판을 받으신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피를 흘렸을 뿐만 아니라 예, 우리 그, 그분이 저주의 잔을 마셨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지신 거죠. 음.
그럼으로써 우리는 이젠 더 이상 저주의 잔을 마실 필요가 없게 됐죠. 아담 타락이나 잃어버린 된 것이 하나님의 기업이 놓쳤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원래 우리 운명이 죄와 사망, 그러니까 저주적인 운명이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그 잔을 마시셨다는 거예요.
음, 쓴 잔을 마시면서
쓴 잔을, 예, 그게 저주의 잔, 진노의 잔을, 심판의 잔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마시심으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걸 마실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예. 네.
그것이 피, 피의 구속입니다.
아, 주여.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는 뭘 마셔요? 이제는 축복의 잔.
생명수, 축복의 잔.
축복의 잔이 우리의 분깃이 됐다. 그것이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그렇죠.
네.
정말 큰 사랑을 받고도 아, 그게 사랑인지 그게 축복인지도 모르고 <laughs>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도 표현하고 보고 싶어요.
<laughs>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긍휼, 인자하심, 자애로우심, 친절하심 그런 거를 제대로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는 영혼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아멘.
<laughs> 예.
<laughs> 와, 오늘 정말 이렇게 축복의 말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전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빌리의 축복, 희년의 축복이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 축복의 잔을 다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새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 주빌리의 축복, 희년의 축복 플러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축복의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가 새해는 모두 진정한 이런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갈망합니다. 감사합니다.